강원토님 지금 어디 가시죠?
안녕하세요, 강헌터입니다. <laughs> 유헌터가 먼저 낚시를 가 있는데 제가 또 현모양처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여보 더울까봐 커피 사들고 우리 유헌터 있는 데로 가보겠습니다. 출발하자. 출발! <laughs> 커피 사들고 몰래 가볼게요. Let's go.
움직이지?
네.
왔어 왔어 왔어. 진짜 오자마자 장어 잡은 거 아니야? 장어 같은데?
오, 뭐야?
야, 너무 작다.
오, 잡았다. <laughs> 잡긴 잡았다. 우와.
대박이지?
네. 와, 한 마리 바로 잡았네.
대박이지? 이거 근데 금방 와. 이거 살려줘야겠다.
와, 잡긴 잡았네요, 그래도.
나온다 했잖아. 너무 작다. 저번에 놓친 애 진짜 컸는데. 얘네들은 안 잘라주면 돼. 이거만 잘라주면 지들이 알아서 바늘 빼거든.
아, 아 그래요? 너무 조그맣다.
살려줘야 돼. 이따가 보여준 다음 살려줘.
아, 그렇죠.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
자, 우리 유헌터 커피 주려고 왔습니다.
오셨는가? 빨리 왔어야지. 벌써 한 마리 잡았는데.
아니, 지금 와이프가 멀리서까지 지금 커피 사주고 왔더니.
와봐 와봐 와봐. 장어 구경 시켜줄게.
조그마한 거. 어, 미꾸라지만 있고만 무슨 장어를 잡았대. 아, 오빠 벌레.
이제 시작이야.
야야야 벌레.
이제 시작.
아, 어쩌라고. 시작이고 뭐고 끝나.
보여줄게.
끝! 끝! 벌레.
지금 이거 왔단 말이야. 왔다고. 아니, 이거 왔다고. 아니야, 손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그냥 놔, 제발 좀. 아니, 그냥 놓으라고. 건들지 말라고.
오빠가 지금 더 시끄러. 나
때문에 도망갈 것 같은데?
너 때문에 갔잖아.
유헌터 낚시하면 안 되겠네.
강헌터 뭐 하시나요?
유헌터가 차를 빼러 갔는데 지금 입질 오면 다 내 거야. 어? 웃어? 웃겨? 이게 지금 입질이 오거든요. 입질이 오면 <laughs> 제가 잡을 거거든요. 입질이 안 오고요.
네.
기다려볼게요. 유헌터, 지금 오빠 낚시하는 거 구경하려고 내 동생들 다 데리고 오고 사람이 몇 명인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낚시하는 거지.
불 켜.
<laughs>
불 켤 자격도 없어 오빠는.
아니, 나 의자에도 안 앉아있잖아. 그래가지고.
아, 지금 씻고 왔는데 찝찝하고 벌레 물리고 이게 뭐 하는 거야?
미안하다.
뭐 보여준 다음에 따라오라며.
아니, 잡았어.
무슨 미꾸라지만 있던데. 죽을래? 죽을래는 좀 잘라줘. 요즘 뭐라 하더라. 자꾸.
너 때문에 잡긴 잡았다.
무서워.
오기 전에 한 마리. 다행이다. 맨날 꽝 쳤는데 다행입니다.
집에 가라.
오 분만 더 보면 안 될까?
일어나.
오 분만.
오 분만 줄게.
나올 것 같아.
알았어.
자, 여러분, 미꾸라지 한 마리 잡았는데 이것도 장어긴 장어잖아.
미꾸라지지 이게 어떻게 장어니?
장어야.
빨리 죽기 전에 빨리 보내줘.
자, 이렇게 해서
잘 가. 너도 가라.
퇴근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laughs> 다 쳐다보고 있는데 한 마리도 못 잡고.
한 마리 잡았다고.
어이구.
유헌터.
야, 너네 좀 그거 같아. 유헌터 데리고 온 저승사자들 같아. <laughs> 거기 서서 무서워, 세 명이서.
야, 근데 니네 오기 전에는 입질이 왔어.
우리가 와서 그렇다.
남자만 있을 땐 왔어.
아, 이제 또 여자 비하 발언하는 거야?
아니 무슨 그게 또 비하 발언이야.
또 남자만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아니 너네 뭐 막 시끄러웠잖아.
여자만 남자만 이런 거? 으이그.
아유.
<laughs> 한 대씩 차.
내가
유헌터 반성해라.
난 맞아도 싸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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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라 이거.
아니, 저희 지금 물놀이 하고 오랜만에 동생들이랑 물놀이 한 다음에 저희 지금 맛있는 거에다 그냥 술 한잔 할라 했더니 자기가 보여주겠다며 여기 다 데리고 와놓고.
미꾸라지 사냥꾼으로 봐.
아니야, 하늘이가 그랬어. 미꾸라지 사냥꾼 해야 될 것 같다.
나쁘지 않다, 미꾸라지 사냥꾼.
하, 요즘 맨날 못 잡네.
맨날 못 잡으면서 집은 왜 안 들어오는 거야?
<laughs> 잡고 싶으니까 하나라도 잡아야 되니까.
애들이, 여러분, 저희 유헌터가 얼마나 집에 안 들어오면 애들이 아빠가 딱 오면은 오랜만에 오면 어, 아빠가 왜 왔지? 안녕하세요.
어, 아니야.
<laughs> 오빠는 그냥 영상 속에서 보이는 유헌터일 뿐이야, 애들한테.
야, 그래도 우리 애들이 내 노래를 다 외웠어.
그니까 엄청 좋아해. 다음에 유헌터랑 애들이랑 같이 노래하는 영상 하나 올리겠습니다. 빰빰빰빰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그의 눈빛, 유헌터 물고기의 사냥꾼, 오늘도 어딘가에서 미꾸라지를 낚는다.
<laughs> 빛나냐? 하지마. 야, 나 엉덩이 골 아파.
오, 야, 야, 멋있었어. 야, 저 방금 진짜 멋있었어.
한 번만 더 해줘.
야, 이거 영상 찍게 한번 다시. 안 보여, 너.
오, 미쳤다.
오케이.
제가 요즘 군기가 조금 빠졌습니다. 요즘 너무 편하게만 낚시했는데 이걸 꺼낼 때가 왔네요. 장어가 안 나와서 <laughs> 보트 타고 장어를 찾아서 가겠습니다. 제가 가야죠. 장어가 안 오면 형이랑 함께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어디 가세요?
해가 지고 있습니다. 도착하려면 아직도 삼십 분 남았거든요. 해 떨어지고 있, 떨어지고 있어요.
해가 다 떨어졌어.
시간이 아깝습니다. 차에서 밥 먹어야 돼요. 빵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아, 도착해서 이제 포인트로 노져서 가고 있습니다. 보트 안단 보트에서 장어낚시 우리가 처음일 거야. 그것도 바다에서.
화이팅!
못 잡으면 진짜 큰일.
안전하게 구명조끼도.
배 안에서 이렇게 둘 다 무릎 꿇고 사죄하면서 지렁이 끼고 있습니다. <laughs> 코앞에다 던지고 있어요. 빨리 던져보겠습니다. 아, 재밌다. 혼자 하다가 둘이 오니까 너무 재밌네요. 총 열 대 말지렁이만 꽂아가지고 던져놨습니다. 수심은 한 십 미터에서 한 십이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에 <laughs> 형이 또 열 대를 합니다. 이쪽도 수심이 한 팔 미터에서 십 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더우니까 선풍기 하나 켜서 황제 낚시 좀 하겠습니다. 신발도 벗고. 아, 편하다. 수심이 너무 깊어가지고 라인을 잡아도 이렇게 쳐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면 그러니까 눈으로 볼 때는 저렇게 올라타 있지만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면은 옆으로 갑니다.
올라탔는데?
이렇게 해서 텐션을 잡아주고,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감으면 텐션이 천천히 잡힙니다. 이게 수심 깊은 곳은 이렇게 라인을 수시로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낚싯배가 가면 파도가 칩니다. 그래서 라인을 또 잡아줘야 돼요. 숭어들이 좀 많이 뛰고 있는데 숭어가 보트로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숭어 들어오면 회 떠먹어야지.
응.
사 번, 사 번 맞지?
응.
오, 온다, 온다, 온다.
나 커피 엎질릴 뻔했어.
온다, 온다, 온다.
응, 걔 기다려.
온다, 온다. 기다려, 기다려. 꼬라 박을 때까지.
응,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응.
장어겠지?
모르지, 그거야.
오, 물은 거, 물었지?
보걸 수도? 모르겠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그지?
오, 걸었다!
우와, 장어다. 우와!
왜? 빠졌어.
우와! 우와! 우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배 밑으로 들어갔어. 우와! 형, 삐꼬 우와, 형, 그냥 찍어줘. 우와, 우와, 장어 미쳤다. 사이즈 미쳤다.
안 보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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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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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우와, 미쳤다. 우와, 우와. 어, 날파리. 어, 우와, 키로급.
음, 오.
우와, 키로급. 와, 미쳤다.
빨리 문 닫아, 빨리 문 닫아.
미쳤다.
빨리 문 닫아.
우와, 우와, 미쳤다.
빨리 문 닫아, 빨리 문 닫아. 나가, 나가, 나가.
우와, 미쳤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꺼져. 아, 우와.
오, 엄청 크다.
와, 이게 키로급이지. 딱 봐도 키로급인 게.
음. 근데 입질을 되게 간사하게 한다.
와. 그러니까 엄청 살살하더니 코앞에서 그냥 올라와.
그러니까.
대박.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진헌터 형님 덕분에 드디어 키로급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와, 여러분, 이 정도면 키로급 맞죠?
모르겠어.
<coughs> 우와. 아, 날파리가 입으로 너무 들어가. 와, 징그럽다. 이제 만조 시간이 다 돼가서 미끼 한번 싹 갈았습니다. 기다려볼게요. 또 올 것 같습니다.
온다.
세다, 온다.
어?
뭐
나 센데? 이제 오는구나.
<laughs>
아, 싫어. 아, 머리 아파.
아, 살려줘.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아,
아, 죽겠다.
아, 멀미. 멀미야, 머리 아파.
아유, 죽여라, 그냥.
어우, 씨. 야, 엄청 센데? 엄청 세. 아이고. 아, 아우. 아우, 죽겠다. 아이고, 야, 이게 뭐야. 아우, 아우, 이렇게 낚시를 어떻게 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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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우, 야, 이씨. 아우, 요. 요, 요. 요. 어. 아우, 아우, 야, 야, 진짜. 아, 야. 와, 내 핸드폰. 어.
옆에 잡아, 옆에 잡아.
해보자.
여기.
와, 나 핸드폰, 핸드폰 빠질 뻔. 와. 갑자기 이러다가 뻥! <laughs> 죽겠다, 이거 죽겠다.
아, 도대체 언제까지야?
아, 어지러워. 아, 나 배, 배, 바다에서 낚시를 못해, 이래서. <laughs> 아, 미치겠어. 와, 배가 가만히 안 있어, 어떻게. 이거 파도가 더 세. 어떻게. 와, 와. 태풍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만조가 한 시인데 지금 현재 시간은 열두 시입니다. 약 한 시간 동안 입질이 온다고 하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멀미해가지고 죽을 것 같네요. 한 시까지 낚시를 해봤는데 이상하게 입질이 안 오네요. 제가 생각했던 시간은 한 시 정도에 제일 많이 올 줄 알았는데 제일 안 왔습니다. 파도가 쳐서 그런가? 일단은 정리하고 천천히 나가보겠습니다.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불어서 나가는데 한 삼십 분 노져야 될 것 같아요. 원래 한 십 분 거리인데 바람이 역으로 불어서 한 이십 분 정도 노져서 거의 다 왔습니다. 빨리 나가서 장어 보여드릴게요. 체결합니다. 어.
와, 오빠. 아니, 카메라에 안 잡혀.
장난 아니지.
들어야 돼. 아니야, 더 들어도 안 돼. 오, 끝이 어디야?
내가 여름 보양식 해주려고 어제 새벽 한 시까지 해서 잡아온 거야.
새벽 한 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집에 오니까 세 시더라.
세 시 넘었잖아.
세 시 정도 됐어요.
일찍 일찍 들어오라고. 진짜 크다.
이거 다 같이 한번 먹어보자.
아, 봐봐. 왜?
솔직히 일 미터, 일 미터 킬로급 맞아 아니야?
모르겠어, 모르겠어. 뭐 하세요?
나, 나 이제 낚시 못 갈 것 같아. 너무 힘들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승자 뭐 이런 거. 아, 오빠 이거 머리는 뭐야? 이거 너무 징그럽잖아.
아, 요즘 너무 힘들어가지고 죽겠어.
아니, 오늘 애들이 요즘 기력이 없어 보여가지고 내가 자주 다니는 한의원 있거든.
어.
근데 내가 오늘 강헌터인 걸 밝혔거든. 그랬더니 선물을 주셨어.
뭐야, 이거 먹으면 오늘 낚시 갈 수 있는 건가?
피곤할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먹으라고 하는데 힘이 막 난대.
그래? 나는 안 돼.
어때? 어, 오빠는 이런 거 잘 못 먹는데 맛있나 보다?
이거 젤리다? 양갱이라고 해야 되나?
오빠만 먹지 말고 얘도 한 입 줘. 얘도 한 입 줘.
아, 얘는 내가 내일 먹을 거야.
<laughs>
음, 하나도 안 쓰네. 몸에 열이 올라와.
열이 올라오면 좋은 건가? 열이 올라와도 되는 거야?
나 낚시 가도 돼? 덕분에 너무 힘이 나가지고 오늘 낚시 갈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감사합니다.
낚시는 안 되지?
아, 나 오늘 가야 될 것 같아. 힘이 너무 나.
유헌터가 너무 덥다 해서 오늘은 숯불은 안 되고 후라이팬에 구워줄게요. 근데 너무 커. 이 머리는 어떻게 해? 나 무서워서 못할 것 같은데?
징그러워.
근데 이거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아. 이거 몇 번 구워야 되겠다. 커. <laughs> 너무 커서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프라이팬에 되지도 않을 것 같은데? 와, 두께 봐. 두께 보였니? 어, 근데 이거 지금 아직 이만큼 남았어. 내가 봤을 때 몇 번 구워야 될 것 같은데? 언니 근데 장어에 기름 나오니까 식용유 안 넣어도 되잖아. 그치? 나도 장어는 안 해봐서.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유헌터의 그건데 더울까봐.
응.
오, 장난 아니야. 두 조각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때?
아,
나는 안 좋아하는데 언니 좋아하니까 내가 언니 위해서 해주는 거야.
맛있겠다.
소금구이 할까? 한쪽은 솔트를 뿌려볼게요.
네.
꼬리 쪽.
너무 많은데?
오!
오,
오! 어때, 어때?
오, 맛있겠는데.
근데 난 진짜 장어 이거 보고 맛있다고 하는 사람도 이해가 안 가.
완전 맛있지.
나 장어 안 좋아해. 근데 얘는 좀 바다에서 잡은 거라 맛있다고 하던데?
어, 냄새가 좋아.
그죠?
어.
전에, 전에 뭐 좀 작은 수로 같은 데서 잡은 건 가끔 냄새 나서 못 먹었잖아.
근데 이거 좀 너무 과한데, 이거? 이거 너무 과해.
얘도 분명 그냥 양념으로 다 하잖아.
좋아.
장어 굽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었네. 사람들이 저렇게 여성스럽게 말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난 맨날 어 이러는데. <laughs> 어 맵다. 탄 거 아니고 맛있게 익은 거 아니야? 장어 어렵다.
어, 어, 빨리 이건 또.
유헌터 불러올까? 유헌터 에스오에스 하러.
어.
난 안 될 것 같아. 포기 포기. 유헌터 불러오겠습니다. 에스오에스 오빠. 어, 나 못하겠어. 너무 커서 타.
불이 너무 세?
오빠가 해줘. 아우, 장어는 어렵다.
와, 이게 반밖에 안 된 거야?
오빠가 해봐.
그런데?
어.
나와. 말만 하지 말고.
<laughs> 오빠.
응.
이게 장어 굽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그리고 이거 집에서 하면 안 될 것 같아. 밖에서 해, 이거. 아니 오빠 너무 덥다 해서 더위 먹을까봐 안에서 해준다 했더니 아우 화생방이야 화생방.
응. 밖에서 못해. 밖, 밖에서 했다가 죽어.
근데 어머니는 아들 나가래. 빨리 나가서 그러지. <laughs> 와우.
야, 근데 엄청 쨍쨍하다.
크기가 뭐 이거 내 손보다 커.
와, 진짜 쨍쨍하다.
와우.
한번 먹으면 되지.
아니 어머니가 갑자기 <laughs> 이 장어 머리를 여기다 던지셨어. 얼굴 좀 보여주래. 아 너무 징그럽잖아 이거. 그 기계에 오빠 요리가 갑자기.
이쁘잖아.
너무 커서 이거 반만 해도 되겠다.
저거는 남겨서 이따 아버지 드리고.
아니, 이
<laughs>
조금 기괴한데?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자르는데 그 자르는 감이 다르다.
어, 아, 난 너무 싫다 이거 진짜. 갑자기 공포영화 됐어. 근데 오빠 진짜 크다.
아니야, 머리 맛있어.
나는 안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니, 이게 바다에서 잡은 게 장난 아니야, 진짜.
근데 나도 좀 궁금하다. 바다 장어 맛은 어떤지.
바다가 진짜 맛있어. 안 그래? 야, 진짜 크다.
오, 먹어봐.
장어만 먹어봐야지.
오, 근데 오빠는 임금님이야? 어떻게 맨날 이렇게 밥 먹어? 여자 잘 만났다.
응.
<laughs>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진짜 맛있어?
아우, 먹어봐.
아니야, 내가 알아서 먹을게. 아니야, 오빠 먹어.
아니야, 먹어봐. 와.
내가 이따 알아서 먹어.
이게 바다장어랑 저수지에서 잡는 거랑 완전
진짜 맛있어?
먹는 게 무거워.
다르네, 진짜. 아니, 진짜 먹어봐. 한 번 먹어봐, 형수. 와, 장난 아니네.
먹을 거야?
살이 엄청나다.
와.
진짜 큰데?
와.
와, 먹어봐. 아니, 한 번 먹고 너 감탄사 한 번만 해줘.
알았어.
맛없으면 맛없다 해.
음.
아, 근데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응.
확실히 맛있네.
맛있지?
고생했어.
또 가야 돼?
또 가야 돼.
어디 뭐라고요, 오빠? <laughs> 어딜 가?
또 가야 돼.
더위 먹어. 제발 집에 좀 있어.
그 앞에 펜션 있거든?
응.
그 앞에 펜션 잡고 하루 놀고 저녁엔 나 형이랑 버스 타고 낚시 가야 될 거야.
수영장 펜션 있잖아. 근데 애들 거기로 다 같이
그래, 나쁘지 않아.
진짜로?
응.
오케이.
어차피.
밤이 깊어도 떠나는 사나이, 장어를 찾아 떠도는 유헌터. 검은 피부 짧은 머리 수염 휘날리며 강과 바다를 누비는 그의 발걸음, 장어를 향한 열정 누구도 막지 못해. 낚싯줄 하나로 세상을 낚는 사나이 유헌터, 물고기의 사냥꾼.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그의 눈빛, 유헌터, 장어에 미친 사나이. 오늘도 어딘가에서 장어를 낚는다. 우 장어를 찾아 우 떠돌아다녀, 비바람도 그를 막지 못해. 장어를 향한 그의 집념은 불꽃처럼 구부러진 낚싯대 터질 듯한 가슴, 오늘 밤도 장어를 유헌터, 물고기의 사냥꾼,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그의 눈빛. 유헌터, 장어에 미친 사나이, 오늘도 어딘가에서 장어를 낚는다. 물고기 사냥꾼 유헌터, 장어를 잡아라 유헌터.